교재 99페이지네요. 이제 99페이지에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로 가보죠. 예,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는 등록면허세 안에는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와 면허에 대한 등록면허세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 공부할 때는 등록 여기만 하는 거예요. 면허는 아예 공부를 안 해요. 등록하고 관계된 것만 시험에 나오니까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만 보시면 돼요. 예, 등록면허세가 어떤 세금인가 보면은 어떤 물건이 있으면 이 물건에다가 과세 대상물에다가 등기 또는 등록을 이행했을 때, 등기나 등록을 했을 때 부과되는 세금을 이걸 등록면허세라고 그래요. 이 중에 취득세하고 차이점만 찾으시면 되겠네요. 취득세하고 다른 거 뭐만 다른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하나만 틀려요. 여기만 달라요. 여기만. 그래서 취득세는 이 동그라미 속에가 취득했을 때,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했을 때, 취득세는 취득했을 때 내는 세금이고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했을 때 내는 세금을 등록면허세라고 이름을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과세 대상물에 등기나 등록했을 때 부과되는 세금을 등록면허세라고 그래요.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줄 앞에다가 밑줄 그으면 되겠네요. 공부에 등록하는 경우에 거기만 체크하시면 돼요. 등록하는 경우에, 그다음에 세 번째 신고 납부 거기까지만. 이제 등기 등록을 할 때 어디에다 한다 그랬냐면 방금 이제 등기 등록할 때 어디에다 등록했을 때 그랬는가? 공부에, 공부상에 그랬네요. 공부상. 이제 공부가 뭔지는 등기법에서 배웠으니까 아시겠죠. 등기법에서 공부라는 거 뭘 공부를 하겠던가? 공적 장부. 공적 장부인데 이게 두 개가 써졌네요. 공적 장부는 등기와 관계된 공적 장부, 등기부. 등록과 관계된 공적 장부, 등록부. 그래서 등기부와 등록부상에 거기에다가 이름을 기록했을 때 부과되는 세금을 등록면허세라고 그래요. 이제 그 정도만 해놓으시면 돼요. 거기는. 그 다음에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등록면허세가 나오게 된 배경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옛날에 과거 등록세라는 게 이런 세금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 옛날 세금이에요. 이제 지금은 없어 이런 거. 등기하고 관련된 등록세가 있었는데 이 중에 취득하고 관계되어 있는 내용하고 설정, 변경, 소멸.
설정이나 변경이나 소멸하고 관계되는 거. 그러면 취득하고 관계되는 것은, 취득하고 관계가 되는 것은 취득세로 통합이 됐어요. 취득세로 합쳐버렸어요. 취득하고 관계되는 것은 취득세로 합쳐버리고 설정과 변경과 소멸에 관련된 등록세는 면허세하고 합쳐가지고 등록면허세라는 이름으로 새로 태어났어요. 이렇게 이름만 바꿔진 거예요. 설정과 변경과 소멸은 등록면허세로, 취득과 관계된 것은 취득세로. 그러니 그게 네 번째 줄에 들어있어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들어있는 다만 거기 났네요. 취득을 원인으로 이루어지는 등기 등록은 제외하되, 거기까지 밑줄 그어보세요. 취득을 원인으로 이루어진, 그럼 취득을 원인으로 이루어진 등기 등록은 무슨 세로 가기 때문에? 취득세로 가기 때문에 빠집니다. 그 말이에요. 취득세로 가기 때문에 제외가 됩니다. 단 예외적으로 광업권, 어업권 취득 색으로 입히세요. 광업권, 어업권 취득. 광업권이나 어업권을 취득했을 때는 그때는 끝에 등기 또는 등록은 포함한다. 그럼 광업권이나 어업권을 취득해가지고 등기 등록하는 것은 어디에 포함시켜라는 이야기인가? 등록면허세에 포함이 됩니다. 특이하게 그거는 그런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광업권이나 어업권을 취득했을 때는 취득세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라는 이야기인가? 등록면허세 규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런 거예요. 이제 등록면허세의 특징으로 한번 가보죠. 어떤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제 첫 번째 특징은